자, 잘못된 동작은 여기서 우측하고 그 다음에 왼쪽하고, 그쵸? 이러한 동작이 대부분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 하나인데요. 안녕하세요, 박주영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을 골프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드라이버 정타 레슨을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요새 가을 골프 시즌이라서 라운딩 되게 많이 나가시잖아요. 근데 첫 홀부터 우리가 오비가 나거나 조금 이상하게 맞으면 그날 하루의, 하루의 기분이나 샷이 완전히 망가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저도 이제 회원님들이랑 같이 라운딩을 가다 보면은 처음에 어디를 잘 서놓고 되게 막 이렇게 빈스윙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내가 이제 회전이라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내가 많이 들어야겠다, 최대한 몸에서 여기서 이제 공에서 멀어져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좀 오버스럽게 많이 제가 상체가 들리는 상태로 빈스윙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왜 자꾸 저런 식으로 빈스윙을 하고 저런 식으로 테이크어웨이 구간을 가져갈까, 왜 그렇게 할까라는 걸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우리가 드라이버를 배울 때 올려쳐라, upper blow shot을 하라고 많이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올려치기 위해서 절대 가파르게 들으면 올려칠 수가 없으니까 사람의 본능으로서 뒤쪽으로 들어야지 우리가 올려치기가 편하다는 걸 염두에 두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꾸 손이 안쪽으로 가지고 이런 식으로 플랫하게 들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클럽을 자꾸 이런 식으로 뉘려고 그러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내가 최대한 손을 이렇게 낮은 포지션에서부터 이렇게 올려치려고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근데 그러한 모습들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정타를 맞추는 데 있어서는 안전 최악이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제가 오늘 한 두 가지 정도 포인트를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자, 측면에서 보면은 여러분들 많이 하는 실수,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자꾸 팔이 빠지고 클럽을 안쪽으로 가는 동작이 아니라 쉽게 심플하게 생각해서 왼쪽 어깨를 여기서 왼쪽 어깨를 턱 밑으로 넣어준다고 생각해서요. 오히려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지금 테이크어웨이 구간이 만들어져요. 자, 정면에서 보면은 자, 셋업 잘 서놓고 이거 아니에요. 다들 처음에 이렇게들 많이 빈스윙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셋업 서놓으면 약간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지금처럼 약간 오히려 왼, 우측으로 내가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실어지는 모습이 아니라 제자리에서 자연스럽게 턱 밑으로 넣어주고 지금처럼 내 양, 헤드가 양손보다 앞에 있는 포지션. 두 번째로 가기 이전에 첫 번째 이 포지션을 틀림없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연관이 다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돼서 두 번째로 가주시면 안 되고 항상 첫 번째 포인트로 내가 그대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제 백스윙 올라가면서 코킹과 힌징 동작이 나오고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top of swing이 만들어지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로 테이크어웨이 구간. 자, 두 번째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우선 제가 치기 전에 자, 공 몇 개를 들어보고 야구 선수, 투수 선수 생각할 때 이렇게 던져지, 던지는 선수들도 있지만 여기서 밑으로 던져지는 선수들도 있는 거 아시죠? 그러면 그 선수가 됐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밑, 우리가 이 포지션을 잡아놓고 제가 공을 이 밑으로, 제가 왼쪽 팔 밑으로 던질 거거든요. 그러면 자, 우선 연습장 딱 가서 이거 먼저 해보세요. 백스윙 갔다가 내가 떨어뜨려야 될 구간에 내가 공이 있던, 공이 있다고 생각하는 구간 쪽에 그대로 이 공을 떨어뜨려 볼게요. 우선 제가 몇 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갔다가 툭. 어때요? 떨어지면서 공이 일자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 잘못된 동작은 뭐냐? 자, 잘못된 동작은 여기서 우측하고 그 다음에 왼쪽하고, 그쵸? 이러한 동작이 대부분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 하나인데요. 이게 뭐냐면 올바른 힌징이, 코킹과 힌징이 됐어요. 그럼 다운스윙을 할 때 그 힌징이 풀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놓아줘야 되는 포인트에 여기서 여러분들께서는 끌고 가다가 끝에서 감거나 그거를 끌고 가 버리니까 채 헤드가 공에 닿아주지를 못하는 상태로 자꾸 만, 만들어 치다 보니까 정타로 완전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쉽냐면, 자, 공 내려놓고, 자, 테이크어웨이 잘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백스윙 할 때 여기서 그대로 이제 올라가면서 양 팔이랑 그 다음에 손, 헤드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회전을 하죠. 같이 돌잖아요. 그쵸? 우리가 백스윙 할 때 회전 없이 이렇게 계속 가지는 않잖아요, 사실상. 그쵸? 여기서 내가 팔이 돌면서 몸이 돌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받쳐지는 자세가 나오는데, 이 자세를 우리가 다시 원래 테이크어웨이 자세대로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힌징을 여기서 이렇게 푸는 거죠. 근데 우리가 푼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말하는 푸는 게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캐스팅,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동작인 거고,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지면 쪽으로 클럽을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 라는 느낌. 그러면은 자, 이 포지션이 자, 영상에서도 보였다시피 우리가 아까 제가 이게 테이크어웨이 구간이었잖아요. 여기서 테이크어웨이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다시 내가 힌징을 놓아준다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손에 집중을 해보세요.
오른손에 힌징 역할을 하잖아요. 앞뒤로 꺾이는 역할을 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다시 백스윙 갔다가 여기서 다시 원래대로 놓아준다. 그렇다고 손목이 풀렸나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앞으로 내려거나 가파르게 내려왔나요? 절대 그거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적으로 궤도가 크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얘를 이렇게 밑으로 이동을 시켜주지 못하고 몸을 엄청 써요. 내가 다리가 앞으로 나가고 상체가 자꾸 앞질러서 나가고 이런 식으로. 그쵸? 여러분은 뜨끔하시죠? 여러분들 많이들 하는 실수 중에 이게 하나거든요. 제가 많이 레슨을 해봤지만 여러분들께서 거의 이런 식으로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셔야 될 거는 올라갔으면 이 내가 회전했던 걸 다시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세요. 다시 이런 느낌으로. 그럼 다시 테이크어웨이 구간으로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오고 그냥 우리가 빠져준다는 느낌. 그럼 한번 쳐볼까요, 제가? 첫 번째 굉장히 중요해요. 테이크어웨이가 안 되면 두 번째도 어려워져요, 되게. 자, 첫 번째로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지나가는 느낌. 살짝 이렇게 기울어, 왼쪽으로 반대로 약간 기울어지는 느낌. 지나치게 또 이렇게 하지 마요. 살짝이에요. 그대로 기울어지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돌고 다시 돌아온다는 느낌. 힌징을 풀어주는 느낌, 돌아오는 느낌. 저 갔다가 천천히. 지금 나쁘지 않게 맞았거든요, 지금 제 느낌에는. 그래도 여기서 정타에서 살짝 이 정도 느낌? 지금? 이 정도 이제 비슷하게 맞았는데, 지금 제가 오른손으로 아까 공을 던져주듯이 한번 쳐봤어요. 여기서 공을 제가 아까 셋업을 하고 이런 식 여기서 땅 하고 던져줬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일자로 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좀 생각해야 될 부분에 던져줄 때 여기 던져주는 부분에서 이 팔에 안전하게 좀 릴렉스 돼야 돼요. 이런 식으로 풀려야 돼요, 힘이. 얘가 던져줄 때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여기 던져주고 팔이 되게 릴렉스 된 느낌, 좀 많이 힘이 빠져지는 느낌이 돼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가속을 내기가 훨씬 편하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힘을 쓰기가 되게 편해, 편해져요. 여기서. 근데 던져줄 때 여기서 힘을 쥐고 있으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좀, 좀 키포인트로 좀 알고 계시고, 여기서 내가 똑같이 오른손을 여기서 떨어뜨려주는 느낌, 힌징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그대로 들어가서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테이크어웨이 하나랑 그 두 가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대로 뒤로 가고 그대로 힌징 풀어주고 원래대로 오고. 잘 맞았는데? <laughs> 다시.
이게 제대로 못 풀어줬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저도 해보, 해봤는데 이거를 제대로 이렇게 풀어줘야 될 타이밍에 풀어주지 못하고 그냥 끌고 갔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았죠? 자, 그대로 갔다가 원래대로 풀어주고, 어, 지금은 제가 반대로 약간 말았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실수가 이렇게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얼만큼 또 연습을 좀 해야지 내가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께서 또 많이 연습을 좀 해봐야지 여기서 내가 어느 시점에서 좀 이게 내려놔 줘야지 내가 좀 정타율이 나고 올바르게 좀 가지는 거라는 약간 이런 타이밍이 스스로 생겨요. 그 타이밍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쵸? 앞으로 하고 풀어주기. 그쵸? 절대 여기서 이렇게 끌고 오면 안 돼요. 그쵸? 갔다가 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봐서 여러분들께서 우측으로 가거나 좌측으로 가거나 이런 거는 내가 스스로 이 타이밍을 잡아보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처럼. 그렇게 해야지 조금 여러분들께서 기억하기도 쉽고 사람마다 이 타이밍적인 부분이 되게 다르거든요. 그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제가 두 가지 포인트를 지금 집어드렸잖아요. 첫 번째 이제 테이크어웨이 구간이랑 <clears throat> 두 번째로 다운스윙 구간에서의 내가 hinging 포지션, 그걸 좀 두 가지를 생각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좀 정타율이 좀 높고 일관성이 있는 드라이버 샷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으로 박주영 프로였습니다. 제가 다시 카메라 켰거든요. 여러분들 또 혹시나 이거 할 때 어, 나 되게 반드시 잘 가는데? 이거 너무 쉬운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러고 있지 않는지 보세요. 뒤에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터지는 분들, 여기서 이건 안 되거든요. 여기서 그게 아니라 내가 놓아 이제 놔야 되는 포인트 구간에서 그대로 땅 이런 식으로 놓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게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여기서 내가 놓아줘야 하는 포인트에서 그대로 땅, 느낌이 완전 좀 달라요. 여기서 뒤에서 내가 이거는 한마디로 캐스팅이에요. 뒤에서 이렇게 되는 거는 손목을 어때요? 제가 할 때 여기서 얘가 펴지지 않았다 그랬죠. 테이크어웨이 할, 여기서 테이크어웨이 구간 다시 돌아오면은 어때요? 손목의 모양이 펴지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좀 유의하면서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런 식으로.